안녕하이소. 오늘은 신선한 가오리로 살아있는 것 두 마리 회무침을 할 겁니다. 일단은 그치 몸통은 매운탕으로 사용하고 양쪽 날개만 사용하는데 껍질을 반드시 벗겨야 되겠지예. 면장갑을 끼고 껍질을 벗기면 아주 수월하게만 잘 벗겨집니다. 물론 제가 안 벗겼습니다만. 자, 다 나오지에 재료. 이 레시피대로 하시면 확실히 성공할 겁니다. 자, 일단 껍질 벗긴 횟감을 자, 뼈채 먹는 거라 뼈채 썰어야 되겠지예. 어슷어슷 얄팍하게 썰으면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썰어서 그 다음에 한 번 더 연육작용을 시켜야 되겠지예. 다 아시다시피 그지예. 막걸리로도 해도 되지만 식초로 했습니다.
이거를 설탕으로
연육작용을 할 때 설탕도 넣으면 더 좋더라고요. 자, 식초가 어느 정도 식초를 넉넉히 넣고 요래요래 버무려 한 30분간 방치해 놓으면 저절로 연육작용이 잘 됩니다.
연육작용을
여기에 들어갈 채소 오이채 넣어도 좋고 이번에는 무채 넣고 오이나 무 두 가지 다 넣어도 더 좋습니다.
무 크기는 이 정도 무반 해놓았다. 이 정도.
자, 채소를 많이 넣습니다. 자, 무는 좀 얄팍하게 썰었고 모든 재료는 크기가 동일하면 좋지예. 보기도 좋고 막 그렇습니다.
그리고
맞지? 자, 이렇게 이제 과일인 배나 사과 둘 중에 아무거나 해도 좋겠지. 그래서 이번에는 사과를 사용했습니다. 사과에 시콤달콤, 또 역시 횟감도 새콤달콤하지예. 사과는 좀 도톰하게 썰수록 좋습니다. 자, 매운맛을 더 내기 위해서 홍고추 홍고추도 어슷하게 썰어서 준비했고요.
후추는 없어서 여기 없어.
그리고 생선에 특히 회나 생선 매운탕에는 미나리가 아주 딱이지예. 미나리 한 줌 정도 줄기만 사용합니다. 이파리는 매운탕에 쓸 거고요.
미나리는 한 줌 정도, 미나리는 한 5cm.
자, 줄기만 사용합니다. 줄기도 한 5cm 크기로 하면 딱이지예. 자, 모든 재료는 같은 크기로 합니다. 회무침에 미나리 필수지에. 생선 매운탕에도 막 미나리 자주 사용하지에. 생선에 그지에 독소 제거, 특히 회무침에는 저는 여지껏 미나리 꼭 사용했습니다. 미나리의 그 특유의 그 향도 좋지만 그 생선의 독소 중화시키는 데는 미나리를 꼭 넣어야 된다고 합디다. 맞지? 자, 모든 재료 준비됐습니다. 그동안에 연육작용이 잘 된 가오리 살이 하얗게 부풀어 있습니다.
식초물에 색깔이 하얗게 됐어.
무도 제대로 잘 그지에 부드럽게 잘 절여졌습니다. 이제 무채와 가오리살을 물기를 약간 제거하는데 너무 꽉 짜도 맛이 없습니다. 일단은 어차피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수분은 적당히 짜도 좋습니다. 물기가 어느 정도 있어야 그지에 양념을 무칠 때 아주 잘 묻혀집니다. 너무 그지에 고춧가루가 어차피 많이 들어가는데, 자, 이제 양념합니다. 마늘 2숟가락 좀 넉넉히 넣고요. 생강은 조금만 넣습니다. 한 2분의 1 티스푼. 모든 그지에 생선 요리에는 생강은 필수입니다만 너무 많이 넣어도 쓴맛이 나지에 살짝 넣으면 좋습니다. 일단은 설탕도 어차피 횟감이 지금 새콤, 달콤, 시콤 세 가지 하기 위해서, 세 가지 맛을 내기 위해서 종이컵으로 반 컵씩 넣습니다. 개인적으로 신맛을 더 좋아하면 먹으면서 무치면서 더 추가하면 되겠지예.
여기다가
자, 고춧가루도 많이 넣고 예. 이거 회무침에는 어느 정도 그치예? 색깔도 좀 빨개야 먹음직스럽게 보입니다. 맞지? 먹음직스럽게 보여야 그치? 맛있게 보이지? 새콤, 달콤, 매콤 세 가지 맛을 내기 위해서 회무침에는 많이 들어갑니다. 자, 이렇게 먼저 그 가오리살을 먼저 색을 낸 다음에 그 다음에 채소를 넣고 버물버물 하면 되겠지. 이때 과정에서 버물버물 하는 과정에서 사과가 이렇게 그지? 사과가 부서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도톰하게 잘라야 된다 이 말입니다. 맞지? 자, 이렇게 다 준비했습니다. 준비한 걸 다 버무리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뭐 한 가지만 넣으면 되지. 어느 정도 버무려줘야 이게 잘 어우러지지, 양념이. 자, 통깨만 넣고 마무리하면 됩니다. 먹어봐서 싱겁거나 덜 시거나 덜 달거나 그거는 추가하면 되겠지. 자, 이렇게 해서 새콤, 달콤, 매콤 그 세 가지 맛을 내서 싱싱한 그 가오리 회무침을 해봤습니다. 완성입니다. 자, 여기에 뭐 술 한 잔, 막걸리 한 잔 딱이겠지.
Delicious.
아주 맛있게 잘 됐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새해에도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. 그리고 좋아요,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. 고맙습니다.